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2020년 4월 25일 토요일 최고의 날, 넉넉한 사명을 주옵소서 행하겠나이다. 민수기 4장. 오예, 할렐루야. 오늘은 내 생일이다. 어떤 사람들은 나이가 드는 것을 불편해하기도 하고 두렵다라고도 하고, 근데 나는 내 나이 드는 것 너무 좋다. 40에 몰랐던 하나님을 50에 알게 되었다. 이제 60이 되면 50에 몰랐던 하나님 60에 알았다고 고백하면서 더 감격해 하지 않을까? 세월이 갈수록 더더욱 알아가게 되는 하나님의 사랑은 놀랍기만 하다. 성경을 읽어도 한 해 한 해가 또 다르다. 이것도 감사하다. 해를 더할수록 내 삶에는 고마운 사람들이 더 많아졌다. 그리고 나를 고마워하는 사람들도 해가 갈수록 더 많아지고 있다. 이러니 나이 드는 것이 기쁘지 않을래야 않을 수가 있을까? 더더욱 기쁜 것은 하루를 더 살으니 다시 만날 주님과의 그날이 하루 더 가까워졌다는 것 아닌가? 오예, 할렐루야 곱하기 1000000000000 창이 아닐 수 없다. 할렐루야 곱하기를 숫자로 할 것이 아니라 무한대 기호표 없는감유? 어제 아침에는 우리 집에서 일하는 룻 사모에게 그대 식구들은 아침에 무엇을 먹냐고 물어보았다. 보통 케냐 사람들은 아침에 티와 빵을 먹는 것을 아는데 어제 따라 왜 뜬금없이 난 그 질문을 했을까? 그랬더니 아침에는 보통 티를 마시고 빵은 있을 때만 먹고 없으면 그냥 티만 마신다고 한다. 어이? 이 무슨 말? 아니 아침에 빵 먹을 돈도 없단 말인가? 내가 월급 많이 주는데 이 무슨 말인공? 그래서 왜 빵 사 먹을 돈도 없냐고 하니까 이제 고향에 집을 지어서 노후를 대비해야 하기 때문에 그 집 지을 공사비를 모으느라 돈을 아낀다고 한다. 케냐 사람들은 노후 대책이 고향에 집을 짓는 것이다. 얼마 전 남편이 모세 전도사에게 고향에 땅 살 돈을 주었다고 했는데 땅은 샀으니 이제 집을 지을 공사비를 준비하는 것 같다. 존 전도사는 이미 고향에 땅을 사두었기에 우리 부부가 집 지을 공사비는 다 대어주어서 지금 집이 거의 완성되었다고 한다. 그런데 모세 전도사는 땅은 샀지만 공사는 시작을 못했다는 이야기? 내 장롱에는 항상 슈퍼마켓에 선물권이 있는지라 그 선물권을 잔뜩 룻 사모에게 주면서 꼭 빵 사는데 사용하는 지정 후원금이라고 했다. 감동하는 룻의 모습에 마음이 한켠 짠하기도 했다.
나는 주님이 내 시대에 오신다고 믿고 사는 사람이다. 그렇다면 모세 전도사에게 아유 무슨 집을 짓는 공 주님 곧 오실 터인디 아무 염려 말고 그냥 사역 열심히 하삼 이렇게 말하는가? 그렇지 않다. 나는 일찌감치 모세 전도사 노후 대책 다 생각해 두었다. 집 짓는 공사비도 생각했었는데 언제 줄까 그 시간만 정하지 않았을 뿐이다. 나는 모세 전도사를 생각하는 나를 보면서 우리 주님은 우리가 매일매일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면서 주님을 기다리시기 원한다고 믿는다. 나 스스로에게는 내 노후 대책이 예수님 강림이라고 자신있게 말해도 내 아랫사람들에게는 강요하지 않는다. 내가 그들의 노후 대책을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다 준비해 놓고자 한다. 선교지에서 현지인 동역자들 도움 없이 선교사들이 할 수 있는 일들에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 26년째 케냐 사역인데 나에게 모세와 존 전도사는 오른팔 왼팔로 교회 사역을 도와주었다. 그들의 노후 대책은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이들에게 넉넉히 해줄 것을 나는 믿는다. 민수기 4장 16절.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이 맡을 것은 등유와 태우는 향과 항상 드리는 소제물과 관유이며 또 장막 전체와 그 중에 있는 모든 것과 성소와 그 모든 기구니라. Eleazar, the son of Aaron, the priest, is to have charge of the oil for the light, the fragrant incense, the regular grain offering, and the anointing oil. He is to be in charge of the entire tabernacle and everything in it, including its holy furnishings and articles. 엘르아살은 아론의 두 아들이 죽고 난 다음 남아있는 두 아들 중 하나이다. 나는 내 생일을 맞이하는 날 묵상에서는 성경 한 장을 다 읽고 그 가운데 내게 복으로 주십사 하는 구절을 선택한다. 그리고 주님께 주님 제 생일이네요. 이 말씀을 저의 소유로 주세요 라고 기도한다. 물론 나를 태어나게 해주신 우리 하나님께 내가 선물을 드려야 함이 마땅한데 그 선물은 따로 드리고 나도 선물 달라고 담대하게 말씀드린다. 흐흐. 우리가 아이 때 부모님에게 엄마 내 생일이 다가오니까 내 생일에 뭐뭐 사줘? 이렇게 한다고 부모님이 혼을 내시지는 않으시니까 말이다. 요즘 마태복음 24장 말씀을 자주 상고한다. 마태복음 24장 45절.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46절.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47절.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오늘 민수기 4장에 하나님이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맡긴 일들을 저에게도 맡겨주시사 충성되이 이 직분을 다할 수 있기를 기도드린다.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이 맡은 것은 등유와 태우는 향과 항상 드리는 소제물과 관유이며 또 장막 전체와 그 중에 있는 모든 것과 성소와 그 모든 기구라고 했습니다. 결코 녹록치 않은 사명들입니다. 이 일을 엘르아살이 다 행해야 했다는 것이죠. 그럼 그가 다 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모든 능력을 주셨다는 것이지요. 저로 하여금 빛이 되는 등유를 항상 잘 준비하여 주님이 허락한 백성들을 잘 인도하고 그들이 드리는 감사 제물들을 하나님께 잘 올려드리고 그리고 주님께 받은 기름 부으심으로 맡은 모든 사역을 다 잘하도록 도와주옵소서. 특별히 오늘은 제 생일이니 새로운 기름 부으심을 넘치게 허락하시사 하나님 말씀을 탁월하게 잘 전달하는 말씀의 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신약 마태복음 24장 47절의 말씀처럼 나중에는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맡기기를 기뻐하는 그런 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모든 소유입니다. 모든 소유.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항상 선하십니다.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됩니다. 어떤 일을 만나도 하나님한테 불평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 원망하는 거 아닙니다. 내 삶이 암만 힘들어도 그렇게 힘들게 된 삶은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거는 마귀의 거짓말이고 속삭임입니다. 하나님이 그대를 그렇게 어렵게 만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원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대를 도와주십니다. 그대가 암만 죄악 중에 있다 할지라도 그대가 당한 일이 어쩌면 죄에 대한 결과라 할지라도 그래도 하나님은 긍휼을 베풀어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한 하나님을 왜 원망하십니까? 하나님은 원망받을 대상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찬양 받으셔야 합니다. 감사의 제사를 받으셔야만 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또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그리고 새 힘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모두에게 맡겨준 사명들이 있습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의 사명은 복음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나의 어려움이 그 누군가에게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위로는 괜히 위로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 위로를 통하여 복음을 증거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있는 이 자리, 돈이 없다, 건강이 없다, 명예를 잃어버렸다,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에 중요한 것은 내가 살고 있으면서, 내가 살아가면서 죽는 날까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선하심, 이 복음을 증거하는 통로가 될 수 있을까? 하나님 나를 사용하여 주세요. 이것이 올바른 기도 제목인 것입니다. 하늘나라의 의를 먼저 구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다 더하게 해주시는 그러한 간증을 갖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하나님께서 오늘 그대에게 맡기신 직분들, 그대는 넉넉히 감당할 수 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귀에게 지지 말고, 정죄감에 빠지지 말고, 자기 연민에 빠지지 말고, 자기 비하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게 달리타쿰, 소녀야 일어나라, 소녀야 일어나라, 달리타쿰. 일어나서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 증거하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감사하시고 그리고 하루를 시작하는 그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